선선해지는 가을은 등산하기 좋은 계절인 동시에 산악사고가 집중되는 때이기도 합니다. 산에서 사고를 당하면 당장 내가 어디에 있는지 제대로 설명하기 어려운 경우도 많은데요. 산악사고 대처법을 이다은 기자가 소개합니다.
소방헬기에서 구조대원이 가파른 산 중턱으로 내려옵니다. 육십 대 남성이 산을 내려오다 다리가 꺾였다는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겁니다. 산행이 늘어나는 가을철은 산악사고가 급증하는 계절이기도 합니다. 특히 최근에는 가벼운 차림의 등산이 유행하면서 사고 위험도 더 높아졌습니다.
주택 근처고 또 가깝고 요 특히 여기 맨발 걷기를 많이 하신다고 그래서 크록스 신고 오고 뭐 샌들 가볍게 신고 오는 거죠.
실제 산악사고는 가을철에 집중적으로 발생합니다. 지난 삼 년간 산에서 발생한 사고는 삼만 삼천여 건. 이 가운데 사분의 일이 구월과 시월 두 달에 일어났습니다. 이런 산악사고가 발생했을 때 가장 어려운 점은 정확한 사고 위치를 파악하는 일입니다.
해가 졌거나 아니면 해가 지기 전 올바른 등산로가 아닐 때 이렇게 사람들이 조난당했을 때가 이제 대부분 저희도 찾기가 힘들고 요구자들도 자신의 위치를 정확하게 알지를 못하는.
자신의 위치를 파악하는 데는 등산로마다 마련되어 있는 국가 지점번호가 도움이 됩니다. 등산로를 오르는 동안 이렇게 곳곳에 표시된 국가 지점번호를 핸드폰으로 촬영하며 오르는 것도 좋습니다. 미처 위치를 파악하지 못했다면 열화상 드론 등이 잘 확인할 수 있도록 숲이 덜 우거진 곳을 찾아 구조를 기다려야 합니다. 긴급 구조가 필요한 상황이 아닌 경우라면 곳곳에 설치된 구급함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응급처치가 가능한 붕대와 소독약 등의 약품이 담겨 있는데 비밀번호 일일구 또는 영일일구를 기억해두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산악사고는 특성상 구조가 어려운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적절한 복장을 갖추고 안전수칙을 지켜 사고를 예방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MBC 뉴스 이다은입니다.